요한계시록은 미래의 바로 그것을 예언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일어난 일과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과 미래에 일어날 일을 상징적으로 기록하여 마지막 종말의 형태나 유형을 계시하여 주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구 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시는 장차 될 일인 미래의 이야기가 바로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이라 하겠습니다. 십팔 장 말씀에 음녀가 타고 있는 장차 올 짐승이 지배하는 세상, 즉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세속주의와 영지주의와 쾌락주의와 번영주의와 물질만능주의에 의하여 다스려지는 세상입니다. 단순한 종교적인 것만이 아니라 사상과 학문과 문화와 사회 풍토, 즉 세계관의 싸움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 나라도 결국 반드시 멸망할 것을 선포하였고, 그 악한 세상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곳에서 나오라라고 말씀하였죠. 오늘 십구 장에서는 짐승을 물리친 백마탄 어린 양이 찬양 가운데 등장하고 어린 양을 따르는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은 군대가 등장하고, 이들은 어린 양의 신부들이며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준비되었습니다. 일 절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도다. 이 일 후에 음녀 곧 큰 성 바빌론이 멸망하고 하늘에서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고 어린 양을 찬양하는 그런 찬양이 있었습니다. 그 찬양하는 허다한 무리의 음성이 들린 것이죠. 칠 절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릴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로다 하더라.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어린 양이 혼인식이 준비되고 그 신부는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을 받았습니다. 이들이 바로 어린 양의 준비된 신부 성도들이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일 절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아니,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신부가 입은 그 세마포 옷은 옳은 행실로 된 옷이었습니다. 왕이 손님을 맞이하러 나가보니 그 가운데 예복을 입지 않고 잔치에 들어온 자들이 있었던 것이죠. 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청된 사람들에게는 이미 왕이 옷을 한 벌씩 모두 주었고 그것을 입고 왕의 잔치에 참여하는 것이 과거 잔치의 그런 유형인 것이죠. 모양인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자에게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옷, 바로 그리스도께서 주신 옷, 십자가이며 주님의 의의 옷입니다. 자격 없는 자, 죄인의 죄를 씻으시고 덮으시는 바로 아담과 하와를 그 죄를 덮어주신 가죽옷이며 하나님 긍휼의 옷입니다. 창세기 삼 장 칠 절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러나 사람들은 자기의 죄를 가리기 위하여 스스로 옷을 해입었죠. 자기의 선함, 자기의 열심, 자기의 섬김, 자기의 봉사, 자기의 노력, 자기의 잘남, 자기의 의의 옷을 만들어 치마를 해입었던 것이죠. 그러나 자기가 만든 옷으로는 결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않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어린 양의 피가 묻은 가죽옷, 세마포가 아니면 결단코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지 못할 것입니다. 바깥 어두운 곳에 던져지고 그곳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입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라고 말씀하죠. 세상 모든 사람이 왕의 천국 잔치에 초청되었지만 어린 양 그리스도 의의 옷을 입고 잔치에 들어가는 자는 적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세마포가 성도의 옳은 행실이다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받기 위해서는 더 열심히 봉사하고 교회를 섬기고 헌금 많이 하고 순종해야 된다고 하고 하는 그런 행실을 이야기한다면, 행위를 이야기한다면 이는 오히려 주님의 피 묻은 세마포 옷을 거부하고 자신의 의의 옷을 입으라라고 잘못 가르치는 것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 잔치에 아무 자격 없이 나 같은 자도 불러주시고 주님의 세마포 옷을 입혀주신, 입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깨달아 알고 우리가 무익한 자임을 고백하며 날마다 말씀과 예배 앞에 엎드리고 자기 십자가 지고 형제를 사랑하고 섬기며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증거하는 그 선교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주님의 군대요 어린 양의 신부이며 그리스도의 교회에 주시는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